세익스피어의 작품에 등장하는 리처드 삼 세. 천사백팔십오 년 영국의 보스워스 전투, 리처드 삼 세는 마지막 전투에서 쓰러지고 그 시신은 행방불명됩니다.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은 그가 어떻게 죽었는지, 시신은 어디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. 그러던 이천십이 년 영국의 한 주차장에서 놀라운 발견이 이루어졌습니다. 유해가 발굴되고 디엔에이 분석이 시작된 겁니다. 과학자들은 확인했습니다. 리처드 삼 세는 전투에서 두 개의 치명적 상처로 즉사했다는 것, 그리고 그의 등뼈가 휘어져 있었음을 밝혀냈습니다. 오백 년 넘게 풀리지 않던 미스터리가 밝혀진 것입니다. 역사 속 그림자가 걷히고 리처드 삼 세는 다시 빛 속으로 돌아왔습니다.